안녕하세요. 음바TV 여러분, 음바화신입니다. 진짜 많은 분들이 학원 파티 많이 이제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항상 학원 파티를 많이 만들어 드리려고 노력도 하고, 이제 여러 가지 저도 진짜 직장인이다 보니까 시간 짬을 내가지고 만들어 드리고는 있는데, 예전부터도 요즘 다시 시작한 거긴 하지만, 파티를 근데 운영하는 데 있어서 진짜 제일 힘든 점들이 이거 몇 가지 있어요. 근데 요즘의 학원 파티를 생각을 해보면, 첫 번째는 진짜 제가 생각하는 기준치에 너무 미달되는 인원이 신청을 했을 때 학원 파티인데 거절하기가 너무 미안하더라고요. 진짜로. 아까도 얘기했지만 예를 들어서 신화 레이드를 돌려면 영웅 레이드 정도는 그래도 해봐야 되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템렙은 되게 높은데 영웅 레이드를 안 돌아보고, 혹은 영웅 레이드 로그 점수가 다 회색이에요. 근데 이분을 거절하기가 미안하긴 한데, 근데 거절을 해야 돼. 왜냐면 사실 증명된 게 없잖아요. 신화 학원 파티라는 게 그래도 영웅 정도는 공략을 익히고 와야 신화 공략을 알려주면 이해가 좀 될 텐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거를 해봤는데 안 돼. 일단 회색 로그 분들은 웬만하면 잘 안 되더라고요, 이게. 그러니까 회색 로그 분들은 사실 공략이 문제가 아니고 자기 캐릭터를 운영하는 방법 자체도 거의 모르는 경우 되게 많아요. 영약이나 물약을 모를 때도 되게 많고, 뭐 안 드시는 분들도 되게 많고. 그러니까 진짜 템렙은 높은데 회색 로그를 찍는 분들은 이제 웬만하면 자기 캐릭터 조작 방식, 조작 방법 이런 거부터 힐 사이클, 딜 사이클 돌리는 그런 방법을 먼저 익히고 와야 될 것 같은데, 또 막상 그런 분들은 거절을 하면 좀 <laughs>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막 조건이 막 템렙이 얼마이냐, 뭐 로그 점수 몇 점이어야 되냐 이런 걸 다 캐캐 묻는 사람들이 있는데, 솔직히 그거 물어보는 순간 저는 아, 이 사람은 거절해야 되겠다 생각이 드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왜냐면 템렙 조건이 무엇이냐, 로그 컷이 얼마냐 이런 거 물어보시는 분들은 일단 자신감이 없는 거예요. 내가 자신감이 있으면 그런 거 안 물어보고 그냥 예를 들어서 저는 템렙 제한도 안 둬요. 로그 컷도 사실 안 둬. 회색만 아니면 웬만하면 다 받아요. 녹색 분들도 지금 있었거든요. 저희 공대, 오늘 지금 한 공대에서 오늘 운영한 학원 파티에도 분명히 영웅 로그 녹색이 있었어요. 근데 다 받았어요. 그러니까 약간 이게 좀 괴리감이 좀 있는 거죠. 진짜 많이 힘들어요. 그 분들을 뭔가 설득하기 위해서. 그리고 또 두 번째로 힘든 점은 아무래도 오늘은 괜찮았어요. 오늘은 완벽하게 19명이 다 진짜 8시에 왔어요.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너무 행복했어 진짜. 근데 구인 스트레스, 특히 발삭티 혹은 그냥 노쇼, 아 진짜 힘들어요. 왜냐면 직장인이잖아요. 저는 직장인인데 누군가 안 와가지고 구인을 해야 되면 그 시간이 뭐 빨리 구해지면 다행인데 그 30분 1시간의 구인 시간이 나는 그냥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직장인들이 공감하실 거예요. 퇴근하고 1시간, 그거 짧습니까? 진짜 소중하거든요. 너무너무 소중한 시간이에요. 내가 퇴근하고 밥 먹고 딱 이제 쉬는 시간 1시간을 버렸다 생각하면 진짜 아까운 거거든요. 그리고 나머지 공대원들한테도 좀 미안한 거고. 왜냐면 뭐 내가 진짜 대타 인원을 바로바로 구할 수 있는 사람이면 모르겠는데 그게 또 아니잖아요. 예를 들어서 진짜 귀족 클래스가 만약에 안 와봐. 그런 부분들이 좀 힘들어요. 그런 부분들이 힘들고, 세 번째는 제가 오늘 운영하면서 살짝 힘들었던 게 좀 있었죠. 이게 제가 실컷 브리핑을 다 해드렸는데 그때 안 듣고 계셨으면 저는 진짜 현타가 많이 와요. 왜냐면 정말 여러분들을 위해서 나는 지금 학원 파티를 굳이 안 다녀도 되는 사람인데 공장으로서 학원 파티를 다니면서 신화를 처음 오시는 분들에게 신화 경험을 시켜드리고 많은 것들을 좀 알려드리면서 다른 파티 가셔서도 자신감 있게 혹은 좋은 퍼포먼스를 뽑을 수 있게 도와드리고 싶은 건데 브리핑을 안 들으셨다고 <laughs> 하면 혹은 계속 오더를 하는데 뭔가가 스킬이 안 올라가고 이러면 제가 좀 현타가 오는 거예요. 공장 입장에서는 그런 게 좀 되게 힘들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브리핑하면 듣기 싫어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막 딴짓하고 웹툰 보고 딴 거 하다가 나중에 막상 try 하면서 실수하고 이러면 아 죄송합니다 제가 몰랐어요. 혹은 예를 들어서 파괴자 중첩 같은 경우도 실컷 설명을 드리잖아요. 정수의 흡출이란 디버프는 많이 쌓으면 안 된다. 그래서 많이 쌓지 말라라고 해가지고 시작했는데 계속 중첩 때문에 막 죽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자, 실수할 수는 있어요. 근데 가끔 그런 경우가 있어요. 이 디버프를 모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내가 <laughs> 브리핑을 내가 했는데 이 디버프가 뭐니? 갑자기 try 도중에 디버프를 모르겠대. 이해를 못하겠대요. 그러면 이제 현타가 오는 거예요. 아, 기본적으로 브리핑을 듣고 설명을 듣는 데 있어서 거부감이 있으신 분들이 종종 있어요. 그러면 가끔 진짜 현타가 옵니다. 그러니까 솔직히 들이대가지고 배우는 거 좋다 이거예요. 근데 어떤 네임드는 그 들이대는 것도 한계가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물론 계속 하다 보면 배우긴 하겠죠. 근데 거기에 들어가는 음식값, 물약값, 뭐 증강 드시는 분들은 증강값, 그 다음에 수리비, 이거 다 낭비하면서 그러면 그 투자를 해야 되는데, 그러면 브리핑 듣고 설명 듣고 그 try 횟수를 4, 5트? 이 정도만 줄여도 얼마나 많은 골드와 시간을 아끼는 거예요. 그쵸? 그럴 때 좀 현타가 온다. 그리고 네 번째 이제 마지막으로 설명을 드리면, 저 같은 경우는 학원 파티를 지원하시는 분들 중에서 학원 파티를 누가 오셔야 되냐, 누가 와야 되냐에 대한 그런 조건을 되게 많이 따지시는 분들도 계세요. 예를 들어서 그런 케이스가 있어요. 학원 파티를 오는 경우가 내 직업이 다른 데 취직을 못 해가지고 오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러면 자연적으로 그분들은 사실 공략을 다 안단 말이에요. 학원 파티 오시면 안 되는 분들인데 그냥 사실 레이드 자리가 없어가지고 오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 이게 뭐가 문제가 되냐면 오셔가지고 조용히 그냥 레이드 하시면 되는데 이제 막 시어머니 출연하는 거죠. 시어머니 1호, 2호, 3호 생기는 거예요. 막 저는 괜찮다 괜찮다 여러분들 할 수 있어요. 실수해도 좋아요. 근데 이거를 한번 더 잘해봅시다 이렇게 하는데 그거를 차라리 공창에다가 쓰면 그나마 나아요. 그러면 제가 그냥 보고 아 누구누구님 이거는 그냥 저한테 긴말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말씀드릴 수 있잖아요. 근데 제가 또 어떤 얘기를 들었냐면 막 긴말로 막 잔소리를 하는데 긴말로 누군가 실수하면 긴말로 예를 들어서 도정님 이거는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거는 피하셔야 돼요. 이거 왜 못 보시나요? 자기가 그냥 공대장인 거야. 공대장한테 들키면 공대장한테 뭐라고 들으니까 본인이 그냥 그 아쉬운 부분들을 막 그냥 지금 자기가 분석해가지고 막 얘기하는 거예요. 물론 저도 공장이니까 로그 보고 막 이러면 다 파악은 하겠죠. 근데 저도 공장으로서 시야가 있고 제 시야에서 못 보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말씀드리면 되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저를 거치지 않고 막 자기가 공대장이 아닌데도 공대원들을 괴롭히는 거예요. 그게 학원 파티는 언제나 좋게 좋게 말해야 돼요. 솔직히 학원 파티를 막 짜증내고 막 화내고 욕을 하면서 하는 공대장이 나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뭐 그렇게 하면 솔직히 누가 기분 좋습니까? 레이드 하는데. 어쨌든 와우도 게임이잖아요. 게임을 하는데 재밌어야 되는데 재미가 없고 힘들기만 하고 내가 뭘 실수하는지도 모르겠고 이 사람이 말하는 게 내가 난 이해가 잘 안 돼. 그러니까 솔직히 실수하신 분들은 이해가 돼서 실수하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지금 왜 죽었는지 이해가 안 되니까 당연히 공대장이 그거를 말해주는 거고 그거를 막 죽자마자 누군가가 나를 질책하고 막 너 이것 때문에 죽었어. 다음에 죽지 마. 죽으면 가만 안 둬. 약간 이런 느낌으로 말하면 누가 재밌겠습니까 그게. 잘하고 싶다가도 갑자기 에이 진짜 뭐 시나리들은 무슨 그냥 세기나 돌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게 좀 공대장 입장에서는 모르는 거니까 누가 긴 말을 받았는지도 모르고 그리고 그거를 제보를 잘 안 하세요. 들으신 분들은. 막 공장님 누구누구가 막 나한테 지금 긴 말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제발 저 사람 좀 멈춰주세요 라고 안 합니다. 그래가지고 좀 아쉽죠 사실 그런 거는. 그래서 좀 시어머니들이 좀 많을 때 좀 힘들긴 하다. 물론 뭐 도움 주시는 건 좋은데 좋은 방향으로 도움 주시면 어떨까 싶어요. 그래서 학원 파티라는 게 결국은 저는 그렇게 좀 좋은 방향대로 좋은 취지니까 어떻게 보면 선발주자가 후발주자들을 위해서 이 컨텐츠를 좀 즐기게 해줄 수 있는 어떤 좋은 의도를 가진 파티니까. 그러니까 저는 많이 만들수록 좋다고 생각하고 솔직히 손님 파티를 가는 것보다 학원 파티를 차근차근 하나씩 즐기시면 본인이 보람도 느끼고 그 다음에 와우에 대한 현타도 좀 더 늦게 오고 이렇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학원 파티가 왜 운영하기 힘든가, 음바 화신이 왜 학원 파티를 운영하는 게 그렇게 힘든가, 이런 점들이 좀 있어서 좀 힘듭니다. 그래서 많은 응원과 격려해 주시면 더욱더 많은 학원 파티를 만들어서 오늘처럼 또 이렇게 재미난 파티 하나 만들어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의 컨텐츠는 여기까지. 빠이요. 뺨.